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일이라서 저희 가족끼리 family time을 가질 거예요. 며칠 전에 인터넷 통해서 알게 된 레스토랑이 있어요. 마이 알레라는 곳인데 보니까 농장이랑 레스토랑이랑 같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강아지도 있고 보니까 2층에 또 작은 샵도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오늘 같이 가보려고요. 그리고 거기 갔다가 오후에는 저희 강아지 친구가 있어요. 하치라고. 그래서 하치네 집에 가서 같이 놀고 집에 올 계획이에요. 오늘 하루 저희 일과를 비디오로 촬영해 볼 건데 함께 하시죠. <laughs> Can you turn down the volume? 슬픈 일이 생겼어요. 저희가 가려고 했던 레스토랑이 웹사이트에서 봤을 땐 월요일 휴무라고도 돼 있긴 했지만 공휴일 오픈이라고 돼 있어서 왔는데 오늘이 정기 휴일이라고 그래서 다른 음식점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. 거기 가려고 저희 강아지도 데리고 왔는데 우리 강아지 이제 저희 밥 먹는 동안 혼자 차에 있어야 될지도 몰라요. 어쨌건 저희는 다른 레스토랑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. 여기는 아마 스페인 음식점인 것 같은데 음식이 맛있기를 소망해 봅니다. 뿅. 우리 엘 올리브라는 Spanish 레스토랑에 왔어요. 예, 식전빵이 나왔어요. 자기 이미 먹었어. 올리브오일이랑 같이 냠냠. 소스 로모, 이거는 감바스 파스타. 저희 밥 먹고 지금 커피숍 와서 친구들 집 놀러 가기 전에 잠깐 티타임 갖고 놀러 가려고요. 저희가 약간 창가, 여기 뭐야, 도로가 쪽에 앉아서 너무 차 소리가 심해. 근데 우리 강아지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, 구경하는 거를. 아, 미안해, 이든아. 이제 이든이 먹을 시간인 것 같아요. 얌얌이를 먹을까, 이든아?
저희는 이제 커피를 다 마시고 이든이도 얌얌이를 다 먹고 친구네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. 가서 이제 에스펜의 best friend 하치를 만날 거예요. Are you happy, ASPEN? 두 번째 fail. <laughs> 우리 여기 친구 집에 왔는데 친구들이 없어요. 연락했는데 연락이 안 되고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. 지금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우리 이든이랑 아빠랑 우리 강아지랑. 어떻게 된 거야? 빨리 오렴 친구들아. 카톡 했는데 연락도 안 되고 조금 더 기다려보고 안 되면은 그냥 저희끼리 다른 데 가려고요. 너무 슬프다. 하치! 이든아! 드디어 집에 왔어요. 오늘 정말 긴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아침에 나갈 때는 뭔가 되게 재밌는 일이 많이 있을 줄 알고 우리가 처음 가려고 했던 레스토랑도 가서 블로깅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오늘 블로깅을 시작했는데 거기는 오늘 문을 닫고 또 친구네 집에 가면서 또 오래 기다리느라 너무 힘들고 우리 이제 집에 왔는데 저희 저녁은 친구네 집에서 대충 먹었고 이제 이든이 빼서 얼른 샤워시키고 저희도 조금 쉬고 그렇게 하루를 마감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든이 무슨 얘기하고 싶었어요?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근데 집에 오니까 너무너무 좋아요. 네. 네. <laughs> 그럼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날게요. 바이! 안녕!